밝은 대낮 부산의 한 해수욕장 근처 단속에 나선 경찰관이 수입차를 멈춰 세우고 운전자의 음주 여부를 확인합니다. 음주 측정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14%, 면허 취소 수치입니다.
와인 3잔 먹었습니다. 와인 3잔 이만큼으로 한 300cc 3잔? 아침에는 이제 술 먹고.
또 다른 운전자 음주 측정을 해보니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26%, 가까스로 단속을 피해갑니다.
맥주 한잔.
맥주 한잔. 그게 무슨 이유로?
부산경찰청은 한낮 부산 17곳에 경찰관 250여 명을 투입해 음주 특별 단속을 벌여 3명에게 면허 취소, 5명에게 면허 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실제로 겨울 연말을 지나 봄 행락철에 접어들면 음주 단속과 음주 사고가 크게 증가합니다. 경찰은 봄철 특별 교통안전 활동 기간을 맞아 다음 달 말까지 음주운전 불시 단속을 이어갈 계획입니다.